집에서 20분 거리에 있는 산에 도착했습니다.
야, 이거 너무 가파른데?
중선 씨, 나 굴러가는 게 더 빠를 듯. 걷는 거보다. <laughs> 밑에서 좀 받아주실래요?
발 끝에 힘주고 와야 돼.
그러니까요. <laughs>
아, 관절 아프게 생겼어.
발 끝에 힘주고 와야 돼.
오, 잘하는데?
나 이거 짓느라고 죽는 줄 알았다, 야.
이거 튼실하긴 한 거요?
야, 걱정하지 마.
어우, 불안한데?
몇십 명 있어도 끄떡없어.
오.
오, 내가 올라갔으니까 버틸 수 있어.
끄떡없어, 끄떡없어.
와우. 으쌰.
아니, 이거.
농사진 걸로 갖고 온 거야?
네.
커피?
제가 아까 금방 내려서 왔지요.
올라갈래? 밥 먹으려고?
그리고 뭐 시켜서 먹지 뭐. 뭐 어떻게 뭐 다시 뭐.
근데 여기까지 시장 와달라고.
그래. 우리 여기 배달은 중국집밖에 없으니까 그냥.
여기는 면도 안 돼. 밥 먹어야 돼.
배달 좀 해주셔야 되는데 좀 멀긴 한데. 네, 1시까지, 1시 정도면 괜찮을 것 같아요. 부탁 좀 드릴게요, 사장님. 온대. 저기 지금 삼 아니야?
다 삼이야.
그게 나도 삼을 안 봐갖고.
한번 보러 갈래?
한번 가보자.
가자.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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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여기 집에서 큰일 났어.
아, 또 시작했어.
작년에 뿌린 것들이 이렇게 다들 자리 잡고 살았잖아.
와,
이게 된다잉.
이건 지금 작년에 뿌린 게 이렇게 지금 다 올라온 겁니다, 이게.
이건 옮겨 심는 건 안 해요?
이거 옮겨 심는 건 안 해요.
야, 바람개비들은 그 뭐 모양새 되는 거야?
아니야.
그러면.
이게 그 두더지나 이런 것들 있잖아. 얘네들이 이제 산양삼 뿌리를 다 캐먹거든.
아.
그래서 잘 봐봐. 이게 이제 이 바람개비가 지금 바람이 없어서 안 움직이는데 그 바람개비가 돌면 이렇게 움직이도록 돼 있어.
응.
움직이면서 이렇게 약한 진동을 이제 이렇게 땅속에 전달되도록 만들었거든.
응.
장식용도 있지만 좀 이게 기능성 바람개비라고나 할까? 이제 그렇게 만든 거지.
응.
장식용으로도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아, 그래요?
네. 아니, 보기가 너무 좋아요. 잘 어울려, 여기 숲하고.
야, 죽는 줄 알았어. 죽는 줄 알았어.
응. 아, 예, 사장님. 아, 5분이면 도착한다고요? 아, 예, 제가 가지고 금방 갈게요. 예, 감사합니다. 아, 짜장면 어때?
빨리 갔다 와.
내가 얼른
응.
네.
가서 갖고 올게. 일단 있어, 같이?
네.
갔다 와.
하, 나는 죽어도 안 될 것 같은데, 이런 거.
근데 여기까지 뭐 배달이 와요?
아, 여기가 900고지라서 여기까지는 못 오고, 요 초입까지는 갖다 주신다고 해서 지금 그거 가지러 가고 있는 중이에요.
이곳까지 배달해 주는 것만도 고마운 일이라 차마 산 위에까지 올라와 달란 소리를 못한 남편이 직접 가지러 내려가기로 했습니다. 산 꼭대기에서 입구까진 구불구불한 산길을 차로 10여 분이나 내려와야 합니다.
아유, 먼 길 오신다고 고생하셨어요.
아, 맛있게 드세요.
<laughs> 아, 예, 감사합니다.
예.
조심히 가세요.
네.
<laughs> 산 위에선 밥 한번 먹기가 쉽지 않습니다. 다시 10분을 올라가야 합니다. 그러니 여기까지 배달 오는 시간을 제외하고도 산 위와 아래를 왔다 갔다 하는 시간만도 무려 20분. 상황이 이렇다 보니 빨리 부는 면은 언감생심, 주문할 꿈도 못 꿉니다.
아이고, 너무 멀어. 짜장면 시키신 분! 가고 있어!
이런 데서 네가 언제 밥 먹어보겠냐?
출세했어, 출세. 어우.
언제? 와, 이거 맛있겠는데? 야, 이런 데서 언제 밥 먹어보겠냐?
<gasps> 우와, 진짜 대박, 대박.
야, 진짜 맛있겠다, 야. 와, 진짜. 와.
와, 맛있겠다. 매콤해 보여, 되게.
여기는 너무 멀어서 면을 시키면은 다 뿌려서 와서 떡이 돼서 못 먹어.
이런 데서 밥을 먹을 수 있다는 게 어디냐.
맛있죠? 다른 데서 먹는 것보다 맛있어.
너무 맛있어요.
응? 응.
오, 진짜.
똑같은 음식이라도 장소가 어디냐에 따라 가지고 맛이 확 달라. 진짜 한번 해보니까 두 번은 못 하겠어. 아유,
이거 사람이 할 일이 아니야, 이건.
두 번은 못 하겠어, 두 번은. 북한에 아우지가 있다면 여기 저기 장수에는 덕산이 있었다. 나 진짜 죽는 줄 알았다, 나 진짜로. 근데 2월 달에 해발 900m가 산속이 얼마나 춥습니까? 근데 일이 너무 고되니까 막 땀이 송글송글 막 맺혀요. 어?
제가 후식으로 커피를 드립커피로 내려왔습니다.
더 좋은 장소가 있으니까 그쪽 가서 먹자고.
오케이, 좋습니다.
어?
갑시다.
여기가 이제 장수가 전체가 다 보이는 곳이죠.
오, 와, 아우, 바람이 틀리네.
와, 진짜.
아, 저하고 생각이 똑같네. 아, 바다만 봐야 이런 감정이 드는 줄 알았어. 근데 여기 오면은 그 감정이 든다니까.
아, 그러니까. 와, 진짜.
매일 봐도 진짜 감탄사가 나와요.
여보, 누려. <laughs> 다 당신 거야.
<laughs> 그래? 어.
어.
난 여기를 맨날 올라오잖아. 난 여기 맨날 올라오니까 이제 딱 알 수가 있지.
아, 아, 진짜 멋지네.
산 정상은 장수 시내가 한눈에 보여 정말 절경입니다.
아, 앉아서 한 잔 먹지 뭐 그러면은.
에이.
경치 구경도 하면서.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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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내 남자들은 짐꾼들밖에 안 해.
어우, 아직 따뜻한데.
편하게 앉아. 불편해 보이잖아. 아이고.
아, 풀밭에 또 앉기가 좀 그래서.
응. 응, 아이고, 아이고. 건배 한번 할까?
이거 술이 아니에요, 우리.
어.
장수 발전을 위해서?
<laughs> 예.
<laughs> 발전을 위해서.
우리나라에서 가장 높은 커피숍을 여기다가 커피 체험장을 하나 만드는 거지. 어?
여기다.
여기다가.
전망은 진짜 최고치야.
야, 진짜 이런 데 찾기 쉽지 않아.
그러니까.
좀 멋있긴 하겠네요. 잘만 해놓으면.
내가 볼 때 대한민국에서 이런 데는 별로 없을 거예요.
예, 그렇긴 해.
응.
이 주간도 있지만 야간에도, 내가 야경을 한번 보긴 했는데 진짜 멋있더라고, 여기가.
어, 그럼. 여기 뭐, 최고지 뭐. 어?
아유, 덕분에
아우, 야. 그래요. 가셔. 가세요.
잘 구경하고 잘 먹고.
자주 와요, 그러니까.
<laughs>
나도 자주 놀러 갈 테니까.
알겠습니다.
사업 얘기를 하러 왔지만 좋은 풍경과 공기 덕에 힐링되는 시간이었습니다.